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대회에서 여러 번 우승한 전문가 최홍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 증시 매우 안 좋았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3.1% 하락, 코스닥은 3.7% 하락으로 박살이 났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쭉 이렇게 올라가면서 마무리가 된 게 아니라 전약, 후, 강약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나타냈기 때문에 오늘 상승 종목은 코스피, 코스닥 둘 다 합쳐서 200개도 채 안 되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코스피 결국에는 어땠나? 또다시 번지점프를 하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하락할지 모른다라는 게 가장 좀 무섭고, 지금 현재 이렇게 하락한 이유는 이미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미국에서 또다시 경기 침체 걱정, 그리고 반도체 픽아웃 걱정, 이 두 개가 동시에 나오다 보니 한 개도 벅찬데 또 우리나라는 반도체 의존도가 좀 높은 나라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 하락세가 더 심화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 그래서 삼성전자 3.4% 하락하며 7만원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오늘은 알테오젠이 시가총액 2등으로 밀려나긴 했지만 오늘 5% 하락하는 모습 나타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의 상황은 약세장의 시작이다 라고 보고 있고 저가 매수의 기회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남이 욕심 부릴 때 신중하고 두려워할 때 욕심을 부려라 라고 하는 워렌 버핏의 명언이 있듯이 이제부터 슬슬슬슬 이 바닥에서부터 호재가 나오면서 단 하루 만에 또는 이틀에서 3일 만에 2배 이상이 우습게 올라가고 50%에서 70% 급등하는 종목들, 테마주라는 몇몇 이슈가 되는 가장 바닥에 있는 종목들, 가장 많이 떨어져 있는 종목들, 세력들이 지금 이때 매수해서 급등시키고 있을 때 우리도 이때 매집해서 계좌를 복구를 시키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보시고 판단하세요. 자, 제가 콜라 주식 오늘의 급등주 비공개방을 제가 개설을 했잖아요. 자, 제가 여기 방에서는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수익 챙길 수 있게 운영할 것이다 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여기 한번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자면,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9월 3일 화요일입니다. 자, 제가 9월 4일 수요일 시초가에서부터 제가 예상할 수 있는 급등주 종목을 장 시작 전에 미리 공유를 드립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제가 갤럭시아 SM이라는 종목을 미리 공유를 드렸어요. 자, 매수가는 시초가에 매수를 하시고 최근 영상에서도 언급해드린 급등 유망주인데 지금 현재 세력의 매집 흔적이 포착된 종목이기 때문에 강력한 슈팅 기대해봐도 좋을 종목으로 보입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갤럭시아 SM 어때요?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자면, 자, 갤럭시아 SM. 자, 갤럭시아 SM. 자, 시초가 어떻게 됐다? 시초가 6%에서 시작해서 장중고가 18.20%, 무려 18.20% 강력한 상승이 나와 주었는데, 자, 제가 구독자 전용으로 만든 이 비공개방은 이미 급등한 종목을 드리지 않죠. 제가 이 종목을 언제부터 제가 강조를 드렸다고요? 자, 같이 한번 확인해 보자면 갤럭시아 SM 제가 자, 9월 2일 월요일부터 제가 강조를 드렸다고요. 자, 즉 그렇다라는 건 뭐예요? 제가 9월 2일, 제가 월요일 이때 분명히 이때 이 자리에서 강조에 강조를 드렸다. 자, 그 다음 날인 9월 3일 화요일부터 어떻게 됐다? 시초가 어마어마하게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19%에서 무려 30%까지 단 하루 만에 상한가 쳤다. 그 이후에도 추가적인 상승 랠리를 펼쳐가고 있는 종목이고, 제가 그리고 또 이 화요일에 강조를 드렸던, 핑거라는 종목도 어떻게 됐다? 자, 단 하루 만에 8%에서 장중고가 28.67%로 상한가 근접한 어마어마한 슈팅이 나와주고 있고, 그리고 가장 바닥에 있던, 가장 많이 떨어져 있던 종목 셀루메드, 이 종목도 제가 화요일에 잡아냈어요. 가장 바닥에서부터 잡아내서 오늘 어떻게 됐다? 자, 29.95%, 무려 29.95%로 상한가 잡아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상한가 잡아내니까 이게 쉬워 보이죠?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자, 지금 시장 자체가 얼마나 하락장인지 계좌 손실 보고 계신 분들은 힘드실 테니까 다 아실 거 아니에요. 지금 현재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10배 이상이 많아요. 하락 종목이 그만큼 많다는 소리인데 그만큼 장이 힘들다라는 소리지만 저는 이 하락장 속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 여러분들을 위해서 만든 구독자 전용 이 비공개방은요, 3,000개가 넘는 수많은 종목 중에 세력들이, 큰 손들이 매집한 흔적이 포착된 종목만 제가 뽑아서 미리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제가 계속해서 미리 바닥에서부터 잡고 가자라고 말씀드렸던 헌더몸, 그리고 갤럭시아 SM, 그리고 갤럭시아 머니트리, 이러한 종목들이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즉 뭐예요? 제가 여기 구독자 전용 비공개방 텔레그램방 안에서는 이미 급등한 종목들이 아닌, 남들이 다 사서 다 올라가고 나서 따라 타는 종목이 아닌 가장 바닥에서부터 상한가로 직행할 수 있는 종목을 미리 공유를 드리고 있다라는 것이고, 제가 말로만 떠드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괜찮죠? 자, 그래서 저 믿고 따라오시는 분들 부자 되실 수 있다. 계좌 복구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나도 구독자 전용 여기 비공개방 텔레그램방 입장 참여하길 원한다. 무료로 공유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제 전화번호 010-8914-7619번으로 숫자 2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구독자 전용 비공개방 텔레그램방 링크 지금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저를 믿고 따라오시는 분들 연락이 안 왔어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고 하시는 저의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좀 빠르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여기 전체 공개방, 여기 전체 공개방에서도 제가 매일마다 이렇게 텔레그램방에서 무료로 시초가 추천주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실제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검색기고요. 자, 보시면 오늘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9월 4일, 자, 수요일이죠. 8시 59분에 이렇게 갤럭시아 SM, 핑거 이 두 종목을 추천을 해드렸는데 한번 볼게요. 갤럭시아 SM.
자, 제가 장전에 추천을 드려서 자, 6%에서 시작해서 18%까지 급등이 나와줬고요. 그리고 제가 핑거라는 종목도 아침에 제가 추천을 드렸죠. 장전에. 자, 핑거 어떻게 됐다? 자, 시초가 8% 시작해서 28%까지 급등이 나와줬다. 괜찮죠? 자, 여러분들은요, 사실상 많은 종목을 매매하실 필요는 없거든요. 하루에 제가 이렇게 장 전에 항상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루에 이런 식으로 30만 원에서 50만 원씩 벌어서 한 달에 1,000만 원씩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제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만 잘 따라오셔도 매일매일 수익을 이렇게 낼 수가 있다 없다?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종목 중에 한 개에서 두 개의 종목만 아니면 딱 그냥 한 종목씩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확률 높은 종목을 받아보길 원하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시초가 관심 종목 텔레그램방에 입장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이렇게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이렇게 전체 공개방 공유를 해놨으니까 많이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도움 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가장 바닥에서부터 세력 매집주, 즉 구독자 전용 비공개방 텔레그램방 입장을 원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 가장 바닥에서부터 상한가로 직행하는 종목 나도 미리 한번 받아서 매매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의 전화번호 010-8914-7619번으로 숫자 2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내일은 또 어떤 종목이 많이 오를 수 있을지 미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급등할 수 있는 추천 종목과 꼭 알아야 할 핵심 뉴스 첫 번째. 자, 여당이 지난 5월 법안 폐기로 멈춰 있었던 통큰증권 법제화 작업을 이달 재개하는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자, 해서 국민의힘 추경호 원내대표가 토론회에 참석했을 뿐만 아니라 김재석 국민의힘 의원은 통큰증권 재법화를 위한 자본시장법 및 전자증권법 개정안을 다음 주 중으로 대표 발의하기로 했고, 이번 개정안은 통큰증권이 안정적으로 발행 그리고 또 거래가 될 수 있도록 법적 근거를 마련하고 자본시장법상 증권과 동일한 제도가 적용이 되도록 하는 내용을 주축으로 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STO 관련주 더 큰 상승 기대해봐도 좋다. 자, 그래서 제가 보는 관련주로는요. 갤럭시 ISM, SK증권, K옥션, 핑거, 하나투자증권, 갤럭시아 머니트리, 서울옥션, KCTC, 브리지텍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타이거 화장품 ETF 순자산은 2155억 원으로 이는 국내 상장된 미용, 의료기기 관련 ETF 중에 최대 규모에 해당이 됩니다. 자, 워렌 버핏이 국내 최대 화장품 유통업체인 울타뷰티에 신규 투자를 하며 업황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고, 또 오는 11월에는 미국 블랙 프라이데이에 코스알엑스, 조선미녀 등등 아마존 베스트셀러인 국내 화장품 기업들의 매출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해외 수출 확대에 따른 추가적인 성장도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화장품 관련주 무조건적으로 눈여겨보자. 자, 그래서 제가 보는 관련주로는요. 라메디텍, 카티스, 삐아, 우진엔텍, 유한양행, 랩지노믹스, 코데즈컴바인, 공구우먼, 제닉, 프롬바이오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글로벌 경기 침체 우려 속에 전기차 시장 둔화 우려 및 국내 전기차 화재에 따른 시장 위축에 큰 폭으로 하락했던 2차전지 업종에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고, 최근 모건스탠리가 국내 2차전지주에 대한 업황 회복 기대감이 된다라는 긍정적인 보고서 또한 낸 것으로 밝혀지고 있기 때문에, 아울러 또 유럽 전기차 시장에서 중국 전기차 점유율이 하락했다라는 소식도 국내 증시에 긍정적으로 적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2차전지 관련주 더 큰 상승 기대해봐도 좋다. 자, 그래서 제가 보는 관련주로는요. 한농화성, EV 첨단 소재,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리튬 포어스, 하이드로리튬, 신성 델타테크, 엔캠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성장 가능한 내일 바로 급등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자, 나는 종목이 좋은 거는 알겠는데 나는 이거를 언제 매수를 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어렵다. 그리고 나는 딱 한 종목만 받아서 매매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8914-7619번으로 숫자 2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딱 한 종목만 선별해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제가 문자로 남겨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올해 저를 만난 모든 분들이 부자가 되셨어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무조건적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자, 올해 제가 1억 만들기, 여러분들 1억을 벌게 해드렸던 바닥 매집주, 세력 매집주로 상반기에만 부자 되신 분들 어마어마하게 많고, 상반기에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0% 수익 안겨드렸어요. 그 이상입니다. 그것도 바닥 매집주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매일매일 다음날 단타할 수 있는 종목은 미리 매수는 얼마에 하셔라, 매도는 자율이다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 종목마다 매일매일 수익이 났어요. 이거 무료로 드리는 사람 있습니까? 자, 한 달에 수익 500%, 한 달에 1억 프로젝트에서 1억 이상 버신 투자자분들 수두룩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자, 그리고 제가 작년에 드렸던 그저 그런 종목이 아니라 메이저 큰 손들이 매집하는 적이 있는 비밀 종목, 제가 이거 정말 어렵게 찾은 종목 그냥 드린 거예요. 제가 이 종목을 보여드릴게요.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이 종목 작년 12월에 드린 종목이에요. 자, 바닥 매집주, 세력 매집주가 뭐냐면, 자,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움직임이 없어요. 즉 상승장, 하락장 관계가 없다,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자, 관계가 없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자, 이러한 세력들의, 이런 큰 손들의 매집한 흔적을 찾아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러한 세력의 매집 흔적을 찾아내는 게 쉽지가 않다라는 거고, 제가 하는 일이 이러한 세력의 매집 흔적을 찾아내서 발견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종목을 제가 찾아서 무료로 알려드리는 거다. 자, 이런 거 오르면 여러분들 수익률 500%, 1000% 이상입니다. 자, 제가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화면 보이실 거예요. 이 종목 또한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이 종목은요, 제가 작년부터 강조드린 종목이에요. 자, 11월부터 올랐어요. 자, 4,000원이었던 주가가 38,550원까지 740%. 자, 그래서 제가 세력 매집주, 바닥 매집주, 바닥 매집주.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거고, 우리는 가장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미친 듯이 갈 수 있는 종목을 미리 잡고 가보자 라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실 수 있다. 바닥 매집주라는 게 이런 겁니다. 자, 제주반도체 740% 이렇게 올랐고, 자, 보이시죠? 이 종목 또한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다 제가 드린 종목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런 게 바로 바닥 매집주다라는 건데, 큰 손들이 이렇게 조용히 매집을 하는 종목이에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마지막 한 종목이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아직 터지지 않았어요. 제가 진짜 이 종목 찾는데 오래 걸렸습니다. 제가 이 종목 무료로 알려드릴 거예요. 자, 우리 2024년도 마지막 정말 인생을 바꿔드릴 종목, 현재 한 번, 두 번, 세 번 아직 터지지 않았어요. 자, 이거 여러분들 믿기지 않으시죠? 그냥 한번 믿져야 본전이니까 구경이라도 하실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한번 줘보세요. 여러분들 구경이라도 하실 수 있어요. 지금 이거 문자로 받아마라 고민하고 계시죠? 뭘 고민하십니까? 무료 나눔인데. 여러분들 이거 무료로 받으시는 거예요. 돈 드는 거 아닌데 고민하시느라 종목 안 받으신 분들은 나중에 제 방송 보고 남들 10억 벌 때 5000% 올랐을 때 여러분들 또 땅을 치고 후회하시는 거예요. 매매는 각자 선택이니까 그거는 각자 여러분들의 마음인 거고, 이 종목 한번 확인이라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문자 한번 보내보세요. 이거 진짜 어떻게 되나? 제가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드립니다. 제가 이 종목 어렵게 찾은 이 종목 여러분들에게 드릴 히든 종목입니다. 자, 와이더 플래닛, 제주반도체, CCS 똑같죠. 드디어 올해 2024년도에 거래량 크게 한번 터졌고 움직임 없이 올해 들어서 매집봉 크게 한번 터졌어요. 이거 조만간 간다라는 거예요. 지금 저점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하다. 자, 제가 여러분들 미친 듯이 돈을 벌게 해드릴 히든 종목, 올해 마지막 종목이에요. 자, 이거 받으실 분들 상단의 전화번호 010-8914-7619번으로 숫자 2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지금 바로 이 종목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인생을 바꿔드릴 마지막 종목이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일단 올라가야 되는 이러한 호재가 눈앞까지 와 있는 상황에서 다른 내용들이 좀 나오다 보니까 힘을 좀 크게 주지 못하는 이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적으로 아직 지켜볼 만한 일정들이 남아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 이때 이 당시에 자, 어떠한 일이 있었냐면 두산 에너빌리티의 자회사 두산 밥캣, 이걸 쪼개서 로보틱스 아래에 두게 될 것이다 라는 발표가 나오고 있던 상황이었죠. 그러다 보니 결국에 로보틱스와 이 두산이 가장 큰 수혜를 보게 될 것이고 두산 에너빌리티는 손해를 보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들려오다 보니까 이 에너빌리티, 체코 원전 이 관련 일정에서 이 부분이 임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지게 된 건데, 여기에 대해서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자, 일단 이 개편을 하는 구조가 뭐냐면 기존에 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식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 원래 하던 이 사업이 있겠죠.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쪼개는 것과 그리고 이 두산 밥캣의 이 지분을 가지고 있는 투자 회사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거를 하나를 가지고 있으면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 기존에 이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 큰 부분이 떨어져 나가는 부분으로 이거는 좀 악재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서 향후에 이게 떨어져 나가는 만큼 주가가 빠지는 모습이 보여질 수 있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악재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사실 이건요 악재가 아니라 호재다. 자, 왜? 자, 보세요. 이렇게 두 개가 동시에 이렇게 쪼개지게 되면 이 부분은요, 두산 로보틱스의 주식으로 받을 수가 있고 해서 몇 월 며칠을 권리락으로 정하겠다라는 이야기가 이렇게 여기서 들려오게 된다면 당연히 사람들은 그 타이밍에 공짜 주식 받으려고 몰리는 흐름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중장기적으로는 이게 안 좋다라고 하더라도 단기적으로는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게 이 관련된 내용의 핵심이다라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올라가려는 흐름이 만들어지게 된다면 지금 당장에 다시 한 번 더 봐야 되는 건 무엇보다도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었던 이 체코 원전 결과물, 이걸 따낸다면 굉장히 좋은 호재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다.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는 뭐다? 지금 현재 대응 전략이 필요한 상황이다. 자, 제가 대응 전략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싶은데 시간도 길어지면 여러분들 영상도 끝까지 안 보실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대응 전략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개인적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대응은 매매 전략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자, 이 매매 전략 없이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을 할 거예요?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이거 다 무조건적으로 만들고 에코프로, 금양, 두산에너빌리티 등등등 매수하기 전에 매매 전략 다 만들어 놓고 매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두산에너빌리티 가지고 계신 분들은 매매 전략 무조건적으로 있어야 된다. 자, 그래서 매매 전략 제가 어떤 식으로 만드냐면, 자, 주가가 이렇게 상승이 나온 경우와 하락이 나온 경우 이 두 가지를 만들어야 주가가 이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를 시킬 수 있고요. 이렇게 또 주가가 하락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손실을 최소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하셨죠? 자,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매매 전략 자료 만들어 놓았고요. 매매 전략 자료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직접 만든 이 두산에너빌리티 매매 전략 신청 방법은요. 상단의 전화번호 010-8914-7619번으로 숫자 2라고 문자 간단하게 남겨주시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는 제가 직접 만든 두산에너빌리티 매매 전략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강조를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제가 이 텔레그램방에서 무료 추천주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오늘도 이 DXVX 그리고 엑스큐어 그리고 이 샤페론까지 공유드려서 여러분들에게 단 하루 만에 상한가 수익 실현 도움 드렸습니다. 괜찮죠? 자, 그래서 오늘 같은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이 단타로 대응하시는 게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매일같이 이렇게 무료 추천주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매수하시지 않더라도 한 번씩 꼭 한 번씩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위에 번호는 제 번호입니다. 제 개인 번호예요. 010-8914-7619 제 번호로 나도 추천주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받아봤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숫자 2라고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내일 아침부터 참고하실 수 있도록 내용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문자 또는 텔레그램이라고 이렇게 보내주고 계신데요. 그만큼 요즘 장이 좀 어렵다라는 이야기겠죠. 물론 주식의 100%는 없습니다만 제가 이렇게 목표가 손절가까지 같이 공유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수익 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런 재료가 있는 종목들 엄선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강조드리지만 일체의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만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